반갑습니다. 지성과 미모의 사주세요 구독자 및 시청자 여러분, 사주세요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내용은 비겁이 꼭 갖고 있어야 하는 마음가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가보죠.
사주의 가치를 더해서 저는 sajuseyo.
자, 여러분, 비겁은 뭡니까? 비겁 하면 비견과 겁재. 그래서 뭐예요? 추진력이 좋아요. 추력이 아니죠. 추진력이 좋습니다. 이런 얘기도 하고, 또 무슨 얘기예요? 고집쟁이에요. 이런 얘기 하죠. 자존감이 높아요. 이거 다 뭡니까, 여러분? 내 자아를 의미하죠. 근데 여러분, 비겁이 태가 됐다. 비겁이 너무 강한 거예요, 이 사람이 막. 이게 뭐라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독단적이다. 내 주장, 내 주관이 너무 뚜렷한 것을 주변 사람들에게 관철시키려고 해요. 이게 비겁이 되게 큰 단점 중에 하나죠. 네. 그래서 의사소통이 힘들어요. 의사소통이라는 건요, 옳고 그름에 대한 얘기도 있겠지만, 아, 그래? 어, 맞아. 이런 핑퐁이 돼야 되는데, 야, 내가 해봤는데 이런 방식으로 가잖아요. 야, 그거 아니야. 그거 하면 안 돼. 마치 비겁이 많은 사람들은 내가 하는 것, 내가 말하는 것을 정답처럼 얘기해요. 네. 그래서 의사소통이 떨어지는 이유는 답이 정해져 있다. 네. 답정너라고 하잖아요. 답이 정해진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그리고 비겁이 태가 됐을 때 또 어떤 게 나와요? 시야가 좋아요, 시야가. 시야가 좁다. 이 시야라는 건 뭐예요? 사람과의 관계에서 내가 넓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간접 경험을 통해서, 간접 경험은 책 읽고 미디어 뭐 이런 것들이죠. 사람들의 조언 이런 것들로 내가 세상을 보는 눈이 넓어져야 되는데, 이러한 독단성이랑 의사소통이 힘든 나의 강한 주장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수렴하기가 어렵죠. 시야가 좁아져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외로워지죠. 물론 여러분, 요건 잘 들으셔야 됩니다. 비겁이 많으면 형제도 많고 주변에 친구나 동료가 많아. 맞아요, 여러분. 자, 여러분, 비겁이 많아서 주변 사람들이 많다라는 거는, 조건이 하나 붙습니다.
내가 잘 됐을 때, 내가 잘 됐을 때 주변에 사람이 많아요. 비겁은. 내가 잘못되면 이렇게 되죠. 외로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비겁의 기운을 길하게 쓰는 방법은요, 큰 틀에서는 두 개예요. 잘 되거나 배려해주거나. 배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배려라고 쓴 겁니다, 여러분. 비겁이라는 기운은 나와 같은 기운이죠. 나와 비슷한 처지를 내가 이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배려도 가능해요. 잘 되면, 이건 뭐예요, 여러분? 잘 된다는 건. 내가 곧 정답이 되어야 돼요. 네가 말하는 근거가 뭐야 했을 때 나를 봐. 이거 굉장히 비겁으로 잘 쓰는 겁니다. 제가 과거에 이런 얘기도 많이 했어요. 특히 여성분들은 비겁이 강하면 잘 돼야 된다고. 왜? 여기 재성 뭡니까? 시댁이잖아요. 비겁이 잘 되면 이 강한 에너지로 시댁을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시댁을 억압할 수 있고 시댁을 마치 내 소유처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거의 예시가 뭐예요? 돈을 막 엄청 잘 벌어. 완전 커리어우먼이야 우리 며느리. 아우 이번에 왔는데 또 명품백을 사왔잖아. 아우 나 몰라. 아우 며느리 진짜 내 딸이야 딸. 이렇게 된다라는 거예요. 어머니 명절 선물이요. 이거는 용돈 하시고요. 아 이것도 몸에 좋다 그래서 사왔어요. 시댁이 며느리를 어떻게 보겠어요? 손님이요, 손님. 어머머, 얘 너가 왜 물을 묻히니 손에? 내가 할게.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비겁은요, 남녀 뭐 논할 거 없이 내가 잘 돼서 나의 독단적이고 답정너이고 시야가 좁은 것이 결국 그게 내가 답이었어. 나를 봐가 되면 이것도 길해요, 여러분. 그리고 배려를 했을 때도 길하게 작용할 수 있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을 다 봤을 때 비겁이 착각하는 게 있습니다. 오늘 메인 주제가 이거예요, 여러분. 비겁의 착각. 자, 어떤 A라는 성공을 거두었어요. 성공. 그러면 비겁이 강하면 내 자아가 강하죠. 이 성공은 내가 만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 이거 굉장히 큰 착각이죠. 우리가 비겁 이야기에서 좀 더 크게 거시적인 관점으로 한 사례를 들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요즘에 우리가 출산을 해요 라고 한다면 여러분, 물론 산모의 걱정을 하죠, 누구나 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인지하는 언저리 어딘가에는 안전하다라고 인식합니다.
물론 여러분, 여성이 출산을 하는 거는 굉장히 위험한 영역이기도 해요. 근데 그 위험한 영역이 지금은 우리 인지하는 것에 안전해, 이런 얘기 하죠. 왜? 산부인과 가면 잘 순산하고 회복도 잘하죠. 또 그게 안 될 경우에는 제왕절개를 해서 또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집중 치료 이런 것도 가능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출산을 하고 아이가 건강하고 산모가 건강한 것을 당연하다라고 인지합니다. 그리고 한편으로 현대사회에서는 당연하죠. 자, 여러분, 19세기에 18%의 산모가 산욕열로 죽어요. 산욕열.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출산할 때 세균한테 감염돼서요, 고열 생기고 몸에 다발성으로 염증이 생겨서 사망까지 이르는 병이에요. 100명 중에 18명이 죽는 거죠. 100명의 애 낳으면 18명이 죽는 거예요, 엄마가. 근데 이것을 이 사람이 이거 왜 그러지? 연구를 굉장히 오래 해서, 아, 이거 손 닦아야 돼. 손 닦아! 이거 왜 그랬냐면 병원에 해부하는 곳이 있고 분만하는 곳이 있는데, 해부하는 곳에서 하다가 야, 애 나올 것 같아. 그럼 가서 야, 분만을 한 거예요. 그러면 지금의 상식으로는 여기에 있는 이 세균들을 가지고 아이를 받는 거잖아요. 그러면 산욕열에 걸려요, 안 걸려요? 그래서 손 닦는 것을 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이 당시에는 세균에 대한 그런 관념들이 의사들 사이에서도 강하게 있던 시기가 아니에요. 그럼에도 뭔가가 문제가 있다. 손을 닦아야 된다. 뭐 여담으로는 염화석회라고 하나요? 뭐 이걸로 손을 닦았다고 해요. 예. 이거 여러분 락스 이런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손이 다 아작 나는 거죠. 예. 내 손을 내주고 산모들을 살린 거죠. 3개월 만에 18%였던 사망률을 1%대로 떨어뜨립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출산은 안전해 라고 생각하죠. 현대사회에선. 그게 당연해야 돼요. 당연하죠. 근데 이 당연함은요, 과거 시대에 수많은 산모들의 희생과 그거를 끈질게 연구했던 어떠한 사람이 노력한 끝에 지금의 이 당연함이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여러분, 비겁이 착각하는 건 뭐냐면요, 이 성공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만든 거라고 해요. 사실 그 성공을 뜯어보면요, 과거로부터 내가 한 계단 한 계단 올라오고 또 이 계단을 올라가는 과정 중에는 이와 같이 인류적으로 만들어놨던 시스템을 내가 이용해서 올라가기도 하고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그 사람들 배움으로써도 올라가고요. 협력과 희생으로도 올라갑니다. 그래서 성공이라는 계단의 끝단까지 올라온 것이에요. 비겁이 많으신 분들, 비겁이 퇴화되신 분들은 이 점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어떠한 성과를 냈을 때 물론 주인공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이것들은 내가 오롯이 만든 것이 아닌 거시적 관점에서는 어떠한 인류가 지금까지 생존과 진화를 거듭하면서 올라온 것을 내가 이용한 것이고 그 과정 중에는 많은 사람들과의 교류로서 여기까지 올라온 것이니 이것들을 함께 나누자. 나의 공이 크지만 이걸 나누자. 요 얘기입니다. 왜 제가 나누자라고 자꾸 할까요, 여러분? 비겁이 퇴화된 분들은 그 많은 공들을 나 혼자 먹기가 어려워요, 여러분. 우리 뭐 쟁제, 쟁제 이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다투기 전에 내가 나눌 수 있는 내 마음가짐, 내 마음의 그릇이 그렇게 크고 넓은, 진짜 그게 비겁이죠, 여러분. 그게 진짜 비겁. 마음이 그릇이 넓은 거. 예. 그래서 비겁 여러분들이 이러한 착각, 내가 맞는 거야, 내 공이야, 그러한 생각보다는 나와 함께한 많은 사람들과 다양한 것으로 나눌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을 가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좀 드립니다. 나아가서 왜 그래야 되냐, 왜? 왜 그래야 돼? 그냥 내 공이라고 하면 안 돼? 여러분, 이러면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엔 외로워져요. 우리 주변에 많이 있잖아요. 맨날 지 잘났다 그러고 자기가 하는 말만 맞다 그러고 야, 내 말이 맞아 이러고, 네? 뭔가 성과를 내면 내 덕이지 이러면 결국 외로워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비겁이 태가 됐다라는 거, 그 에너지를 이 계단을 올라가는 추진력으로서 쭉쭉쭉쭉쭉 올라가시고, 올라가셔서 어떠한 성과를 얻으면 그거를 주변 사람들과 나누고, 또 올라오는 사람 있으면 잡아줘서 끌어주는 그로 인해서 정말 비겁, 내 주변에 사람이 항상 넘쳐나고 나는 거기에서 사람들과 함께 교류하는 그러한 멋있는 삶을 사시기를 기원드리는 마음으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좋습니다. 비겁 여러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죠. 사주는 여러분들의 삶을 유리하게 해주는 도구입니다. 그 도구의 준비는 제가 할게요. 여러분들께서는 구독해주세요. 저는 사주세요.